어렸을 적에는 누가 제일 강하게 보이던가요? 우리 여자 아이들은 공기 잘하고 고무줄 잘하는 친구들이 강한가요? 우리 남자들 사이에서는 싸움 잘하는 애가 강자인 줄 알았죠. 근데 이제 입시가 점점 다가오면은 사정이 달라집니다. 싸움 잘한다고 점수를 많이 받는 건 아니니까 이제 공부 잘하는 애가 강자가 되죠. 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취직할 때가 되면은 그 공부 잘하는 사람한테 월급 주고 그 사람을 채용하는 돈 많은 사람이 강자가 되죠. 그런데 그런 돈 많은 사람들을 원하기만 하면은 감옥에 쳐넣을 수 있는 권력자들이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그들이 더 강자네. 그러나 그런 권력자들을 권력을 얻기 전부터 키우고 스폰서를 해가지고 잘 얽어매고 이용하는 배후의 조종 세력이 있지요. 한국이나 미국이나 뭐. 그러나 권불 십 년 화무십일호, 십 년간은 권세가 없지요. 열흘 이상 계속 붉음을 유지하는, 싱싱함을 유지하는 꽃이 없지요. 그러면 이제 권력도 별거 아니죠. 그럴 때쯤 되면은 좀 이제 성숙해지면은 평생 인류를 위해서 연구하고 노력하고 해서 인류를 위해서 기여하는 그런 노벨상 받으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진짜 강자가 아닌가? 아니면은 수십 년 동안 만두만 만들었어요. 수십 년 동안 만두를 빚어서 맛있는 만두를 동네 사람들한테 진정한 강자인가, 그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강자에 관심이 많아요. 약자한테는 별로 관심이 없어요. 오늘 본문에도 사도 바울은 진짜 강한 자에 대한 말씀을 하십니다. 본문 일 절이죠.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사도 바울은 엉뚱한 소리를 하네요.
로마 교회 교인들이 강자래요. 우리 알라메다 교회 교인들이 강자래요. 그런데 로마 교회 교인들, 우리 알라메다 장로교회 교인들 많이 배웠습니까? 우리 교회는 그 흔한 피에이치디, 아, 피에이치디 있어요. 우리 교회도. 여러분, 우리 이민교회는 피에이치디가 흔합니다. 근데 로마 교회 교인들 뭐 많이 배웠나요? 뭐 돈이 많나요? 권력이 있나요? 대부분이 다 가난한 유대 이민자들이에요. 그리고 노예 출신의 뭐 로마 수비대 말단 군인들, 그 가족들. 세상적으로 보면은 전혀 강한 것과는 거리가 먼데 사도 바울은 그들이 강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진짜 강한 자는 어떤 자인지 한번 살펴볼까요? 첫 번째, 진짜 강한 자는요, 책임질 줄 아는 사람입니다. 근데 세상은 반대예요. 세상은요, 책임을 안 지는 사람이 강자예요. 죽을 죄를 져놓고도 책임을 안 져. 법의 구애를 받지 않아요. 아무리 큰 잘못을 저질러도 사과하지 않아요. 그런 사람이 강자인 줄 알아요. 강자로 또 인정해줘요. 아직도 그런 지구촌에는 그런 사람들이 많지요. 책임질 줄 아는, 쿠데타를 일으켜서 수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정권을 잡은 군인들. 책임 안 져요. 권력이 높은 사람일수록 책임을 안 져요. 배고파서 가게에서 과자를 하나 훔쳐 먹어도 구속되고 감옥 가고 그러는데, 아이 국민 세금을 그냥 수십조 원씩 다 빼돌리고 뭐 그래도 조사도 안 받고 조사를 받아도 다 빼주고 엉터리로 수사하고 형벌도 받지 않고 기소도 안 하고 책임도 안 지고. 아니 가난한 영세 상인들은 맨날 세무조사 받고 감옥 가고 대재벌들은 다 피해가요. 강할수록 책임을 안 져요. 저는 한국만 그런 줄 알았어요. 미국도 그래요. 그런데 성경은요, 정반대예요. 본문 일 절에 보세요. 우리 강한 자가 마땅히 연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 누가 강한 자라고요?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 대신 그 책임을 져주는 그 사람이 진짜 강한 자예요.
그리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고, 내가 강하고 내가 힘이 세니까 자 엎드려 무릎 꿇어, 이게 아니에요. 자기를 기쁘게 하는 게 아니라 약자들을 기쁘게 하는. 여러분, 진짜 강한 자는요, 자기보다 연약한 사람들, 자기보다 약점이 많은 사람들, 자기보다 힘이 없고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대신 책임질 수 있는 사람이 진짜 강자예요. 그래서 진짜 강한 자는요, 내, 내 책임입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저 토마스 에디슨 아시죠? 그 에디슨이라는 분이 이런 말을 했어요. 나는 전구의 발명을 위해서 천 번 실패했지만 그건 실패가 아니라 그게 다 발명을 위한 과정이었다. 때로 굴곡진 길을 가고 실수로 실패하기도 하고, 그러나 나는 그때마다 용감하게 내 실수와 내 잘못을 시인하고 책임지려고 했다. 그래서 결국은 발명품을 만드는 데 성공할 수 있었다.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발명을 하면서 얼마나 많은 그 실수를 했겠어요, 시행착오를. 근데 그때마다 내가 다시 나를 되돌아보고 그 사고와 그 시행착오에 내가 책임을 지려고 노력했다는 거예요. 저 송나라의 임포라는 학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군자는 자신에게 책임을 돌리고 소인은 다른 사람에게 책임을 돌린다. 무슨 일이 잘못됐어요? 그럼 아, 쟤 때문에 그랬어요. 쟤 때문에 그랬어요. 그건 소인배라는 거예요. 내 잘못이 아니에요. 문제가 생겼어요. 내 책임이 올시다. 이게 군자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사고가 나면 아, 내 책임은 아니라고. 제가 그랬다고. 제가 잘못해서 그랬다고. 다른 사람의 실수까지도 자기가 짊어질 때, 그때 공동체의 신뢰가 형성되고 그런 공동체가 큰 일을 감당할 수 있죠. 그걸 제일 잘하신 분이 누구예요? 이 성탄의 주일, 이 땅에 오신 우리 예수님이 그러셨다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한 일이 뭐예요? 본인은 잘못한 거 하나도 없는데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너희들이 겪고 있는 고난과 어려움과 궁핍과 죄와 내가 책임지겠다는 거예요. 그러려고 오신 거예요. 대신 짐을 져주시고 우리 죄를 홀로 담당하셨어요. 이렇게 우리 주님처럼 내게 주어진 책임이 아무리 작은 것이랄지라도 그것을 잘 감당하고 내 책임입니다 할 수 있는 강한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진짜 강한 자는요, 이웃을 기쁘게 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강한 사람으로 어떤 생각이 들어요? 이웃을 기쁘시게, 기쁘게 하는 사람은 강한 자가 아니잖아요. 이웃을 공포스럽게 만들고 주눅 들게 만들고, 그래서 우리끼리 재미나게 이렇게, 이렇게 깔깔거리고 그러다가 강한 자가 오면 어떻게 해요? 조용해지고, 하던 말도 아, 스탑하고 조용해 조용해 조용해, 사장님 오셔, 조용해 조용해, 장군님 오셔. 그게 장군이든 사장이든 뭐 대통령이든 그건 진짜 강한 게 아니에요. 진짜 강한 사람은 군기 잡는 사람, 혼내는 사람, 다른 사람들을 억눌러서 꼼짝 못하게 하는 사람, 그런 사람 아니에요. 그건 진정한 강자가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들은 이 전체주의, 이 독재에 그냥 찌들어가지고 거기에 익숙해 있어요. 그래서 남을 억누르고 그냥 꼼짝 못하게 하고 이런 사람을 강한 자로 여겨요. 천만의 말씀. 강한 사람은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오히려 강한 사람은 딱딱한 분위기를 자 부드럽게 해주고 다른 사람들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기쁘게 해주는 사람. 본문 이 절 삼 절 보세요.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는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게, 오신, 오셔서 무슨 일을 하셨어요? 우리를 기쁘게 하셨어요, 우리를. 그래서 자기 때가 아닌데도 혼인잔치에서 물로 포도주도 만드시고 가짜로 강한 자들은 자기를 기쁘게 하기 위해 다른 사람을 억누르고 희생시키고 굴복시킵니다. 그러나 진짜 강한 사람은 다른 사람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유명한 사건이죠. 천구백팔십일 년도에 레이건 대통령이 존 힌클리라는 청년의 암살 시도를 당했죠. 그리고 총 맞았잖아요. 그래서 수술 받았다고요. 근데 수술해서 딱 깨어났는데 그 아내 낸시한테 뭐라고 그런 줄 아세요? 여보, 내가 말이야 몸을 잽싸게 숙여야 되는데 그걸 까먹었어. 그랬다고 그래요. 깨어나자마자. 얼마나 노심초사 옆에서 안절부절하고 하, 이 남편이 이거 죽으면 어떡하나. 대통령의 아내로서가 아니라 영부인으로서가 아니라 한 여자, 한 아내로서 얼마나 걱정했겠어요. 그런데 진짜 지금 총 맞아가지고 아프고 지금 수술을 받고 뭐 이랬는데 깨어나서 자기 부인을 먼저 걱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웃겨주는 거예요. 레이건 대통령 뭐 정책은 뒤로 하고 저는 이런 점은 정말 높이 평가합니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 같이 일하는 사람들, 그냥 언제 그냥 트위터로 나를 자를지 모르는 이런 공포 가운데 주눅 들어서 그렇게 살게 한 게 아니라 편안하게 웃겨주고 실수를 했더라도. 예, 워싱턴에서 미소 정상회담을 하죠. 그래서 이제 저 말 나온 김에 그, 어, 레이건 대통령하고 소련의 고르바, 고르바초프하고 회담을 합니다. 근데 회담을 하는데요, 이 레이건 대통령이 농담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고르바초프가 공산당 서기장이 됐는데 러시아 국민들이 너무 보드카를 많이 마시니까 판매 제한을 했습니다. 너무 술을 많이 마시니까. 근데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냥 보드카를 사재기하고 보드카 값이 막 오르고 상점 앞에서 술 살라고 그냥 줄을 쫙 서서 해외 토픽에도 나왔다고요. 그러니까 레이건이 뭐라고 농담을 하느냐면은 하루는 보드카를 살려고 당신네 나라에서 줄 서 있던 한 젊은이가 더 이상 기다리지 못하겠다. 진절머리가 난다. 내가 고르바초프한테 가서 그를 쏴 죽여야 되겠다. 그러고는 사라졌대요. 그런데 한 시간 후쯤에 그 젊은이가 다시 왔대요. 같이 줄을 서고 있는 다른 사람들이 물었답니다. 고르바초프를 죽였나요? 그랬더니 그 젊은이가 아이고 말 마세요. 거기는요 더 많은 사람들이 여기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줄 서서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여러분, 이게 아주 기가 막힌 농담이잖아요. 그러니까 고르바초프가 그 말을 듣고 깔깔깔깔깔 웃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그냥 농담입니까? 이 회담이 냉전을 종식시키는 회담이었어요. 이 역사적으로요, 이거 대단한 사건이었습니다. 근데 그런 위대한 미국과 소련 간의 그 냉전을 중지시키는 그런 이 정말 이 중요한 회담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었던 게 아주 작은 사소한 농담이에요. 물론 그것만은 아니겠죠. 그러나 중요한 계기가 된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하, 뭐 줄 세우고 군기 잡고 호통치고, 로마 천부장, 로마 군인들은 그랬죠. 제자들도 그랬어요. 제자들도. 제자들 군기 잡는 장면 나오잖아요. 어린애들이 막 예수님께 오니까 아, 줄 서. 시끄러워. 조용히 해. 저기 비켜. 제자들이 군기 잡은 거예요. 회중들 놓고. 그랬더니 뭐래요? 예수님이 제자를 꾸짖으십니다. 그랬잖아요. 오히려 그들이 내게 오는 거를 막지 말아라. 이 그 뒤에 가로치고 이 어리석은 것들아. 예수님이 백성들을 가르칠 때 여러분 저처럼 이렇게 딱딱하게 이렇게 했어요? 농담도 하시고 비유도 하시고 우스운 parable, 재미난 얘기. 그래서 부드럽게 복음을 부드럽게 전파하셨어요. 여러분, 강한 자는요, 무게 잡고 뭐 분위기 딱딱하게 하고 어색하게 하고 뭐 줄 세우고 그런 사람이 아니라 편안하게 하고 자유롭게 하고 그런 진정한 강자를 알아보고 그런 강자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진짜 강한 자는 참는 사람입니다. 사 절에 보세요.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성경의 안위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인내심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부여잡고 소망을 가지고 참고 견뎌낼 수 있는 사람이 진짜 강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인내라는 단어가 두 번이나 나오고 소망이라는 단어가 네 번이나 나오죠.
소망을 가지고 인내하는 사람이 강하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오늘 본문 십이 절 십삼 절 말씀 보세요. 또 이사야가 가로되 이새의 뿌리 곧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시는 이가 있으리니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하였느니라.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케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진정 강자, 진짜 믿음이 있는 사람들, 기다릴 줄 아는 사람. 여러분, 일본에 가모가시라 요시히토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요, 일본 경영학에 있어서는 아주 탁월한 사람입니다. 아주 일본 그 서비스 업계의 신화적인 인물이죠. 그래서 뭐 고객 만족도 일 위, 뭐 종업원 만족도 일 위, 세일즈 뭐 만족도 일 위, 뭐 하여튼 뭐 다 일 등 한 사람이에요. 이분이 아주 대단한 사람입니다. 이 양반이 말단 종업원에서 그 작은 그, 그 편의점에서 일을 배워가지고 마침내 일본 제일의 그 편의점 체인점 사장이 된 그런 사람인데, 이분이요, 엄청나게 일을 잘한대요. 일을 너무 빨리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 사람인데 뭐 다섯 사람, 열 사람 몫을 하는 거야. 얼마나 빠른지 그냥 뭐 순식간에 남들은 그냥 붙어가지고 진열장 하나 정리하는데 뭐 하나 뭐 몇 시간 걸리면은 이분은 그냥 삼십 분이면 그냥 점포 하나를 다 뒤집어 놓고 얼마나 빠른지. 그래서 다른 사람 일하는 걸, 일하는 걸 보면 너무 한심한 거예요. 아이고, 이거 저, 저렇게 일해서 밥 먹고 살겠나. 그래서 처음에는요, 아이고, 저기 비키라고. 내가 다 알아서 할 테니까 자네는 저기 가 있으라고. 아, 이렇게 했대요. 그런데 하루는 그 상사가 그렇게 하는 걸 보고 그 요시히토한테 그랬대요. 야, 자네. 자네가 아무리 그렇게 일을 빨리 하고 잘해도 자네가 없을 때는 어떻게 하나? 아, 그걸 생각해야지. 자네가 늘 그 자리에 있을 수는 없는 거 아닌가. 아, 이 말을 듣고 보통 사람 같으면 아유, 뭐 나보다 더 일도 못하는 사람이 뭐 그런 충고를 해? 아, 이랬을 텐데 깨달았어요. 그래서 아, 진짜 잘하는 사람은, 진짜 강자는 내가 강자가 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을 강자로, 빠른 사람으로, 자, 일 잘하는 사람으로 만들어내는 enabler, 다른 사람을 잘하게 만드는 게 진짜 강자구나. 그걸 깨달은 거예요. 보통 사람이 아니죠. 그래서 그 후부터는 자기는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뭐 잘못하고 이런 것만 이렇게 조금 이렇게 그냥 교정하는 그런 일만 하고 다른 사람이 잘할 수 있도록 했대요. 그랬더니 점포마다 매출도 올라가고 일이 잘 되더래요. 그리고 일하는 사람들도 신나서 일하더래요. 잘한다 잘한다 그러고 다른 사람을 일 잘하는 사람으로 만드는 사람이 강자라는 걸 깨달으니까. 내가 강자가 되고 나 혼자 잘나는 건, 잘난 건요, 그건 웬만하면 다 할 수 있어요. 어려운 거는 다른 사람을 잘하게 만드는 게 어려워요. 근데 그래야 크게 성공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처리하고 싶은 일이 있었을 때도 기다리는 거예요. 저 사람이 잘할 때까지. 여러분, 강한 자는 책임질 줄 아는 사람. 예수님께서 당신이 창조하신 이 세상에 대해서 책임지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강한 자는 자기 힘을 자랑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억누르는 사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기쁘고 편안하게 해주는 사람. 그래서 하늘에는 기쁨, 땅에는 평화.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기쁨을 주시고 평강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강자지. 강한 자는 끝까지 소망 가운데 인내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이 힘들고 어려운 코비드 나인틴 팬데믹 시대에 예수님을 향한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과 기도 가운데 이 어려움을 잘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이 성탄의 절기, 역사상 가장 강한 왕 중의 왕으로 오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면서 우리들도 예수님처럼 그렇게 강한 그리스도인으로 거듭나시기를 임마누엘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